주민 여러분, 매년 이맘때와 같이 한 해의 달이 가장 둥글고 밝은 날인 추석이 돌아왔습니다. 전국에서 등불이 켜지고 꽃으로 장식되며 탈춤을 추고 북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이와 같이 화려한 축제의 계절에 임페리얼 가든에서는 매우 특색 있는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러한 특별함이 무엇일까요? 친구들을 불러 함께 경험해보도록 합시다.
예, 저희는 지금 조직위원회에서 만든 노점에 나와 있습니다. 매우 화려하지 않은가요? 여기에는 인형을 만드시는 분과 이쁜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곳에는 아이들의 인기가 많은 곳으로 특히나 이 분 삼 분 만에 멋있는 영웅이나 손오공 인형을 만들어주기에 남자 아이들에게 인기가 더 많습니다. 반대로 떡과 별 등을 만드는 장소에는 여자아이들이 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은 섬세하고 세밀하기에 어린 공주님들에게 적합합니다. 제 기억에는 아주 아주 오래전 할아버지와 함께 추석을 맞아 별 등을 만드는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때의 즐거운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즐겁고 아름다운 추억들이 모든 아이들 하나하나의 추억으로 간직될 것입니다. 노점상을 지나 아이들이 좋아하는 선물들을 받을 수 있어 인기가 많은 즐거운 놀이가 이어집니다. 여러분은 활게임이나 공룡알 깨기 놀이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놀이에서 푸짐한 상품들을 받을 수 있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하지만 너무 빠져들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놀이 외에도 땅 따먹기, 풍선 만들기 등 다양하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놀이들이 곳곳에 있으니 모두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곳에는 우리가 모두 아는 매우 친근하고 귀여운 친구들이 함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도라에몽과 헬로키티, 그리고 익살스러운 난장이 아저씨입니다. 즐겁게 놀고 즐기면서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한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잊지 말고 힘을 내어 오늘 저녁 공연에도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오늘 임페리얼 가든 주민 전체가 함께한 이천십칠 년 추석맞이 저녁 축제는 많은 가수들과 어린아이들 그리고 임페리얼 가든 주민 여러분 참여 속에서 더욱더 화려하고 특색 있는 행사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번 축제에도 참여한 사자탈춤과 항 아줌마와 꾸어이 아저씨도 빠질 수가 없겠죠. 현재 뜨거운 열기로 인하여 뭐라 말을 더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단지 이러한 분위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즐기고 싶습니다. 임페리얼 가든에서는 모든 분들이 즐겁고 잊을 수 없는 추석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